안녕하세요. 애미V로그입니다. 저 지금 영상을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먼저 찍었다가 영상을 다 날려가지고 이제 공황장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첫 번째 게 또 이상하게 돼가지고 첫 번째 부분만 다시 찍을게요. 우선 공황장애라는 건 대부분 다 아시죠? 갑자기 막 극심한 공포와 심장 두근거림, 무서움, 대부분 이런 걸로 알고 계실 텐데 공황장애라고 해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나서지 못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저는 사람들 많은 곳에 가는 거는 크게 나쁘진 않아요. 근데 어울리기 싫어요. 그건 그래요. 그리고 저희 남편이나 저희 부모님도 주변에 그런 사람이 없다 보니까 이해를 처음에 잘 못했는데 저는 설거지를 하다가 갑자기 이제 공황 발작이 와가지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다가 정신과에 갔어요. 처음 정신과에 갔을 때 혼자 갔었고 혼자 갔을 때 너무 무서웠죠. 근데 이렇게 검사를 받아보니 우울증 그리고 공황장애 이 두 가지인데 분노 조절 장애가 조금 있다고 하는데 이건 큰 수준은 아니래요. 제가 약간 좀 예민하고 좀 잘 참는 편이라서 폭발하면 터져버리는 그런 것 때문에 이거는 크게 중요하지는 않대요. 아무튼 이거는 사람들은 말 안 하면 몰라요. 진짜 공황장애는 겉으로는 티가 안 나지만 내면으로 너무 힘든 상태고, 겉으로 티가 나기도 해요. 저처럼 이렇게 몸에 갑자기 잘 안 보이네. 이렇게 몸에 멍이 생기거나 지금 허벅지하고 다리하고도 갑자기 막 멍이 생기거나 그럴 때도 있고 공황 발작도 일어나고 그렇게 해서 사람들은 꾀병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환자는 정말 고통스럽습니다. 이건 진짜 확실해요. 그리고 저는 남편을 데리고 갔었는데 의사 선생님이 남편한테 어머 부인분에 대해 궁금한 거 없냐? 이렇게 하니까 남편이 공황장애가 정확하게 어떤 의미예요? 나을 수 있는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남편은 이것만 딱 세 개 들은 거예요. 그냥 대부분의 공황장애는 완치가 되지만 재발도 가능하고 그리고 우리 병원에 오는 사람 중에 1년에 한 번꼴로 이런 부분으로 자살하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딱 얘기했는데 딱 근데 저는 완치가 된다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이 부분만 딱 가지고 남편이 정신병원 가지 말라면서 뭐 그런 사람이 다 있냐 이렇게 해서 저도 그때 막 저를 이해 못 해주니까 펑펑 울고 막 그랬었죠. 공황장애 정말 힘듭니다. 제가 지금 두 번째 파트를 어떻게 찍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처음 에피소드는 이거예요. 그냥 저는 너무 오랫동안 방치를 한 상태로 갔어요. 뒷부분이 산후우울증부터 뭐 얘기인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랬어요. 지금도 너무 심장이 두근거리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먹는 약은 진짜 많은데 저는 일반 사람들이 하나를 먹는다면 저는 3알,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약도 있고 하루에 정신과 약만 17알이에요.
지금은 아이를 위해서 줄여나갈 생각이고요. 고통스럽지만 제가 이겨내야죠. 네. 아무도 이걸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정말 겪어본 사람만 알 거예요. 다 마음가짐이다 하는데 그게 내 마음대로 되냐고. 마음가짐이 되면 난 이미 대통령 됐지. 네. 그래서 이제 산후우울증으로 인해서 우울증이 지속이 되다 보니 이제 외적인 뭐 이런저런 사람과 사람 간에 이제 살아가는 그런 방식에서 뭐 받는 스트레스들, 그런 게 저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예민한 편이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공황장애까지 겹쳐져서 왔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약을 이렇게 뭐 3일분, 4일분 이렇게 받아가다가 상태가 이제 좀 더 안 좋아졌어요. 왜냐면 사람도 피를 보면은 내가 아프다는 걸 인지를 갑자기 하잖아요. 갑자기 내가 뭔가를 알게 되면 뭔가 그런 것처럼 저도 제가 공황장애라고 내가 공황장애인가 생각만 하다가 맞다 이렇게 얘기를 들으니까 제가 진짜 아픈 사람 같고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 같고 막 너무 너무 힘들었어요. 그때 그 정신과를 다니고 한 2주 정도는 진짜 심적으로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공황장애란 이런 거에 대해서 이해를 못해요. 왜? 그냥 즐거운 인생, 즐거운 마음으로 네가 마음 편하게 살면 되는 거지. 왜 그러냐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저도 즐거운 생각 많이 하고 평소에 막 그렇게 우울한 생각은 안 해요. 근데 몸이 반응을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이시다시피 몸에서 멍도 나요. 지금 허벅지하고 다리하고 지금 온통 지금 점점 멍이 생기고 있는데 이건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공황장애 증상 중에도 하나라고 하는데 뭐 사람들마다 다 다르대요. 이렇게 나타나는 증상이. 근데 저는 한 2주치 약을 먹고 약을 최대치로 늘렸어요. 그래서 이제 아침하고 저녁이 유독 힘들어서 약을 좀 더 늘렸고, 신경안정제도 대부분의 공황장애들이 하나를 먹는다면 저는 최대 높은 걸로 3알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는데, 진짜 그거 먹으면 마음이 너무 편안해지고 남편도 처음에 이해를 못했다가 정신과에서 이제 먹는 약을 먹고 나니까 제가 화를 내고 짜증내는 그런 것도 많이 줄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겪어보지 않는 이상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요. 저희 뭐 부모님도 네 마음가짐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애써 밝은 척 하려 해도 내 마음이 그렇지 않은데 어떻게 그렇겠어요. 근데 내 마음이 진짜 편안하고 그래도 갑자기 막 공황 발작이 일어나요. 진짜 신기하죠. 근데 저는 공황 발작 일으키면 진짜 사실 지금도 되게 두근두근거리고 미치겠거든요. <laughs> 할 말은 되게 많은데 아무튼 공황장애라고 다들 이상한 의식을 가지고 계시는데 이거는 흔히 발생할 수 있는 20대들한테 흔히 발생한대요. 그리고 다 겪어봐야 알아요, 이 고통은. 근데 저는 한 아이를 키우는 이제 아이의 엄마로서 약을 좀 줄여보기 위해 지금 최고 단계이긴 한데 좀 줄여보기 위해 제 스스로 지금 노력 중이긴 한데 아무튼 공황장애는 주변에 관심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주변에 이걸 이해해주는 관심, 그리고 이게 얼마나 남들 눈에는 진짜 꾀병으로 보일 수 있지만 공황장애 환자들한테는 정말 고통스러운 시간이에요. 진짜로 이건 주변에 혹시라도 공황장애 있는 사람들 있다면 좀 이해해주시고 다독여주세요. 진짜 제가 겪어봐서 알아요. 너무 힘들어요. 약도 너무 많아서 지금 먹기가 힘들 정도이고, 상태는 점점 좋아질 거라고 하는데 저는 점점 나빠졌어가지고. 그런데 뭐 의사 선생님은 점점 나아질 거예요. 희망을 가지고 이제 잘 이겨보려 합니다. 그래서 저는 물론 약을 한 번에 끊을 수는 없겠지만 오늘은 신경안정제를 한번 안 먹어봤는데 지금 상태가 영 안 좋네요. 근데 약을 먹고 나서 제 마음은 편안해지고 좋은데 다들 제 눈이 풀렸다고 해요. 제가 막 초점이 없다고 그러고 막 그렇다며요. <laughs> 저는 진짜 눈 똑바로 뜬 건데 다들 눈이 좀 많이 멍하다, 네 눈이 왜 그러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그리고 약을 먹으면 진짜 축 처져요. 아무것도 하기 싫고 진짜 느긋해지고 처지고. 저도 지금 이걸 찍어야 돼서 그렇지 지금 너무 눕고 싶어요. <laughs> 지금 빨리 씻고 눕고 싶고. 공황장애 환자분들 정말 많이 힘드실 텐데 진짜 어떠한 위로를 해드려도 쉽게 받아들여지진 않아요. 그냥 잘 이겨내시고요. 약 꾸준히 잘 드시고, 지금 멀쩡하신 분들도 사실 어떻게 보면 자기가 공황장애 초기일 수도 있다라고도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정말 늦게 발견했기 때문에 방치한 시간으로 인해 너무 많이 힘들었어요. 발작도 갑자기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저는 남편이 제가 공황발작 일으키는 걸 처음 봤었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는 이제 남편하고 게임하다가 제가 이제 물을 마시러 간다고 일어났는데 공황발작이 갑자기 와서 급하게 방에 들어가가지고 온몸 떨면서 막 이제 말도 제대로 못하고 남편한테 약 좀 달라고 막 그렇게 했는데 남편이 물을 다 쏟아가면서 급하게 일단 긴급약을 갖고 왔었어요. 그때 처음 봤을 건데 많이 당황스러웠겠죠. 그리고 이거를 티를 안 내려고 진짜 밝은 척을 많이 해요. 근데 노력대로 안 돼요, 이게 진짜. 사람마다 다 증상은 다르겠지만 혹시라도 내 주변에 내 가족들이 있다면 많이 도와주세요.
이제 남편은 올 시간이 다 돼가네요. 그럼 저는 좀 누워있겠습니다. 오늘도. 다음에는 다이어트 주제로 제가 한번 올릴게요. 아까 전에 오늘 진짜 진짜 3번 찍었어요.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다이어트 얘기를 3번 찍었는데 3번 다 날라갔어요. 무슨 일일까요, 이게? 아무튼 그렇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빠빠이.